예, 지금 경기는요, 지금 레이님하고요. 예, 지금 초롱님하고요. 이쪽님이 초롱님이겠죠? 이쪽님이 레이님이고요. 예. 솔저하우스를 뽑아서 지금 가장 1차적인 유닛인 그런 zealot 계열이죠. 예, 파워맨을 뽑았고요. 입구가 거의 두 개인 거의 로템 비슷한 맵인데요. 거의 입구가 두 개입니다. 예, 지금 레드 엘프와 그린 엘프 조합이 돼 있고요. 이제 mana spread에서 공방업 하고 있고요. 지금 뭐 특별한 교전은 지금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픽시를 통해서 상대방을 정찰을 꾸준히 하고 있고요. 예, 지금 어떻게 돼 있나 조합. 지금 솔저와 거의 1차적 유닛이죠. 예, 그렇다면 2차적 유닛까지 있는 뭐 이쪽이 좀 유리할 것 같고요. 예, 지금 mana spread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개발했네요. mana spread의 예, 지금 한방러시죠. meteor까지 있기 때문에 한방러시 보시면 됩니다. 아, 이 탱크를 정말 안 썼어요. 아, 이 탱크를 조금 이제 약했는데요. 아, 지금 이 탱크와 지금 mana spread 써야 되는데, 예, 지금 아직 실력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약간 부족한 것 같고요. 지금 1.4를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1.4 당하고요, 지금. 절대 질 유닛 조합이 아닌데, 예, 지금 인구수에서도 지금 한 20 정도 뒤처지고 있고요. 10 정도? 예, 결코 뒤처질 그런 게 아닌데요. 예, 지금 멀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멀리 졌죠? 예, 지금 초롱님이 조금 아직까지는 좀 섣부른 감이 있어 보이는데요. 멀티하는 것도 보면. 예, 지금 레이님이, 예, 원신을 하셨는데, 예, 지금 요즘에 그 잘 나가는 조합이죠. 나이트와 그 솔저, 뭐 그거 조합을 지금 생각하시고요. 예, 안에다 또 트랩까지 설치해 계십니다. 그러면서 또 앞마당까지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. 예, 한 번 더 공격을 하겠죠. 아, 예, 이번에는 예, 정말 잘 샀습니다. 예, 지금 올라오는 이 길목에 맞았기 때문에 완벽한 데미지를 입을 수 있죠. 지금 바로 러쉬를 가야 되는데요. 예, 왜 안 가죠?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, 예, 지금 터렛이 있네요. 지금 레이님이 예, 지금 잘못된 교전을 <laughs> 통해서 예, 엄청난 피해를 입었고요. 지금 한방 러쉬를 또 준비해야죠. 예. 예, 지금 픽시를 통해서 트랩의 위치까지, 예, 확인했고요. 예, 올라가는 길이, 예, 두 갈래인데, 아, 이번 정말 잘 피하셨습니다. 예. 예, 하지만, 예, 지금 유닛 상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, 지금. 지금 초롱님이 거의 뭐 잡는 듯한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지만은, 예, 어떻게 자원적인 면에서나, 근데 하지만 지금 2차적인 유닛이기 때문에, 멀티를 많이 가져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쉽게는 뭐 그렇게 지진 않을 것 같고요. 또 멀티까지 가고 있고요. 지금 확인했습니다. 예. 견제가 빨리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.
아, 지금 그게 참 힘든 건가 봅니다. 지금 그 인테클과 동시에 지금 마스프를 쓰는 일이 참 힘든 일인 것 같아요. 지금. 예, 한 번 더 오라고 지금 오시고 있겠죠? 예, 안 가고 있죠. 와, 지금, 예, 마스프레드가 한 10개 있었는데, <laughs> 예, 지금 거의 다 써버렸습니다, 지금. 예. 추억님의 이 게임을 거의 가져가는 그런 분위기까지 가네요, 지금. 맵이 너무 꼬불꼬불하고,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인내심이 많은 쪽이 이기는 뭐 그런 경기 같습니다, 지금. 아, 왜 자원 이렇게 짓죠, 건물을? 지금 <laughs> 이해가 안 됩니다, 지금. 예, 버블까지 지금. 아, 이거 이렇게 됐기 때문에 또 넓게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, 지금. 예, 이제 마지막 한 방 러쉬 준비할 것 같고요. 아, 이거 왜 놀고 있죠? 같이 일을 했어야 될 것 같은데. 예, 뭐 이제 리플레이가 한 1분 정도 남았고요, 지금. 인원수만은 추억님 이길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마우스패드 충분히 있기 때문에. 와우. 예, 이래서 게임 여기까지고요.